시작은 천장에 나타난 작은 물방울이었습니다. 물이 조금 떨어지니까 막으면 되겠지 생각하고 떨어지는 자리를 실리콘으로 막았습니다. 다행히 물은 멎었고 이렇게 누수는 해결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천장이 서서히 부풀더니 결국은 주저앉았고 도배지를 뜯어보니 물이 폭포같이 쏟아졌습니다. 그때서야 알게 됩니다. 내가 실리콘으로 막은 곳이 물이 떨어져야 할 자리였고 떨어지지 못한 물을 오히려 고이게 만들었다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한 행동이었지만 오히려 누수를 키워버리는 5가지의 사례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대처하신 적은 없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마를 때까지 기다린다. 눈에 보이는 물자국은 말랐는데 안쪽은 그대로 젖어 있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석고보드, 단열재, 콘크리트는 한번 물을 머금으면 겉은 마를 수 있지만 속은 계속 젖어 있습니다. 화장실 방수층 누수나 빗물은 간헐적으로 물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물이 떨어지는 주기가 있습니다. 물은 새고 있지만 아래층에서는 티가 나지 않으면서 천장 속에서 더 넓게 더 깊게 번집니다. 눈치채지 못하게 숨어 있다가 한 방에 빵 하고 사고를 터뜨리는 겁니다. 두 번째, 실리콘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누수가 생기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 바로 실리콘입니다. 의심이 가는 곳은 다 발라야 마음이 편해지시죠. 하지만 원인을 막지 않은 상태에서 실리콘을 쏘면 물길을 막는 게 아니라 물을 안에 가둬버리는 꼴이 됩니다. 숨을 쉬어야 하는 공간까지 막아버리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겉에서는 다 막은 것 같지만 습이 분출되지 못하고 안에서는 고여갑니다. 겨울엔 얼고 여름엔 곰팡이가 됩니다. 실리콘으로 막은 게 아니라 가둔 겁니다. 세 번째, 비 오는 날 창문을 열어 환기하는 것입니다. 습기 빼려고 비 오는 날 창문 열어 환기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외부 습도가 내부 습도보다 더 높은 날엔 벽체는 더 많은 수분을 빨아들이고 곰팡이는 그때부터 급속도로 번질 에너지를 얻습니다. 비 오는 날에 하는 환기는 집을 말리는 것이 아니라 집을 더 적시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 해결 없이 도배만 새로 하는 경우입니다. 계속 보고 있자면 심란한 얼룩진 벽면을 새롭게 도배하면 확실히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배지는 누수를 막지 못합니다. 곰팡이 포자, 습기, 냄새 전부 그대로인 상태에서 번식하기에 딱 좋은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곰팡이는 다시 올라오고 그때는 더 넓고 깊게 번져 있습니다. 누수 위에 하는 도배는 치료가 아니라 은폐입니다. 다섯 번째, 공사비가 부담돼 참고 살거나 혼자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돈을 아끼려는 행동이었을 겁니다. 사는데 딱히 불편함이 없으니 바가지를 받쳐놓고 생활하거나 직접 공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수도꼭지를 교체하면 되는 간단한 일이라 생각하고 직접 교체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너무 세게 조인 나머지 벽 속 배관까지 찢어져 버린 것인데요. 당연히 물난리가 났습니다. 간단한 수도꼭지 교체라 하더라도 그 공정에 맞는 시공법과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셀프 뒤에 몰려올 후폭풍을 생각하신다면 가급적 전문가를 불러 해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아무렇지 않게 한 행동이었지만 누수를 키우는 5가지 사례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물자국보다는 보이지 않게 이루어지는 물의 특성을 꿰뚫고 감으로 접근한 공사가 아닌 정확한 원인 진단이 가장 확실한 누수의 해결법입니다. 물이 떨어지는 자리가 꼭 누수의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막으려 하기보다는 누수의 상태와 움직임을 꼼꼼히 살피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아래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물막는 하마였습니다.